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의 창고입니다. 앞마당 공간이 매우 넓으며 민원 소지 없는 곳입니다. 정면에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평지로 지게차 작업이 편안하겠습니다. 진출입로에 경사가 있습니다. 진출입 차량은 오 톤 트럭입니다. 물건 보관하기에 좋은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층고는 칠 미터이며 실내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순 보관 창고 등 활용하기 좋은 매물입니다. 저렴한 월세가 장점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댓글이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